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와 음악사입니다. 어, 오늘 배울 강좌는요, 어, 프로쇼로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멀티프레임 슬라이드 쇼라고 음, 다중 이미지 어, 슬라이드 쇼입니다. 그 유튜브에 제가 어, 영상을 올렸었죠. 며칠 전에 어, 보신 회원님들 계실 거예요. 압축을 링크를 제가 걸어드릴 테니까 어, 다운로드 받으시고 압축을 푸시면 이런 폴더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다 아시죠? 여기 보시면 프로쇼 아이콘이 보이는 폴더 파일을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실행시킵니다. 네, import를 시키면 이러한 어, 슬라이드가 import가 됩니다. 그러면 총 열세 개인데 첫 번째 일 번은 필요가 없는 거니까 일 번은 그냥 그대로 두고요. 그냥 저는 일 번은 어, 삭제해도 상, 상관없습니다. 저는 커트를 시켜서 삭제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일 번 슬라이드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옵션 창을 띄우신 다음에요. 어, 이미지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아무 이미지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미지 창 열어 놓으시고 드래그해서 갖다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어, 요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어, 이미지를 import 시키시면 됩니다. 어, 저는 여기 미리 보기 창을 조금 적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조금 이미지를 좀 잘 맞추기 위해서 좀 줄여놨어요. 살짝만 잘 보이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한 사십 정도 맞추시기 바랍니다. 여기 창을 네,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십 정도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임의적으로 이미지를 이렇게 끌어다가 어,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여기 이미지 들어가는 공간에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쭉 끌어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자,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스크롤바를 쭉 밑으로 내리신 다음에 다음 여기 십오 번 넣으면 되겠죠? 네, 십오 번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냥 순서적으로 이렇게 쭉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으면은 여기 옵션 창에서 보시면은 이미지들이 잘린 부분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더러 네, 다 잘리는 건 아닌데요. 이렇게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여기 첫 번째, 네, 여기 첫 번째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이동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요 밖으로 여기 보시, 보이시죠? 여기 사각, 네, 요 사각 안에 이미지가, 어, 인물 이미지가 정확하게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끌어서, 어, 해주시면 됩니다. 잘못됐네요. 아유.
Audio Jungle.
음악을 좀 빼, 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리가 갑자기 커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방금 제가 여기를 잘못 건드려 가지고 다시 수정했어요. 예, 음악 빼고 갈게요. 다시 또. 자, 이렇게 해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미지, 예, 이십이 번 이미지죠. 요 이십이 번 이미지 클릭하시고, 클릭하시면 이렇게 잘 보여지죠. 중앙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십 번, 이십 번 이미지도 끌어다가 이렇게 중앙에 놔주시고, 여기도 이 정도, 네, 조금 더 줄여볼까요? 위에가 잘리니까. 네, 이렇게 해서 최대한 중앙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끌어다가 놔주시고, 십삼 번도 잘렸죠. 십삼 번도. 그러면 요 인물 얼굴만 안 잘리게끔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 십일 번 이미지가 워낙 크니까, 아니면 여기서 이미지를 좀 줄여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어, 천천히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어, 줄어듭니다. 근데 그냥 저는 이대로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도 이미지 얼굴에 잘 안 보이죠? 그리고 중앙에 이렇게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드래그로 끌어다 놔주시고, 여기도 어, 보시면은 현재 여기는 이렇게 사각이죠. 그러면 요 이미지를 끌어다가 네, 여기다가 놔주시, 정확히, 어, 잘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 하나 더 요 이미지도 잘렸죠. 그러면 끌어다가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끌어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시켜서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정확히 잘 들어가졌죠? 그러면, 어, 여기 오토를 누르셔도 된다고 그랬어요, 제가.
저는 오토를 그냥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 두 번째 이십, 아, 두 번째 삼십, 다섯 번째 이십, 여섯 번째 마이너스 십 그렇게 주시면 더 이미지가 선명하고 좋습니다. 근데 저는 강좌를 최대한 빨리 하기 위해서 어, 시간을 좀 줄이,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오토 누를게요. 오토 눌러도 좋아지긴 좋아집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더 선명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일 번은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위에 있는 마스크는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네, 그라디언트 그 요 이미지 있죠? 요 이미지하고 스토크라고 써져 있네요. 스토크. 예. 요 이미지들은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여기 이미지만 교체해 주시면 돼요. 자, 넥스트 버튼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이 번 슬라이드로 넘어갑니다. 여기는 같은 이미지가 두 개 들어가는데 어, 따로따로 하나씩 넣어 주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같이 두 개 넣을게요. 여러분들은 따로따로 넣으셔도 되는데 원래 어차피 여기는 하나는 어, 이미지가 흐릿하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흐릿하게 한 거는 여기서 서, 설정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원래대로 이십오 여기 놓고 이렇게 하면은 요 흑백 이미지에서 색상이 바뀌면서 마스크 처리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바뀝니다. 여기도 됐어요. 그리고 여기 오토 눌러주시고 네, 넥스트 버튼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삼 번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이미지도 끌어다가 어, 천천히 끌어다가 놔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위로 올라간 이런 이미지들은 안 넣으셔도 돼요. 네, 좀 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그냥 저는 넣었어요. 이미지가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 네, 꽤 많이 들어가요. 지금 현재 이 이미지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모르겠죠. 그러면 여기 이펙트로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넘어옵니다. 그러신 다음에 쭉 한번 이렇게 끌어당겨 봅니다. 네, 이미지가 제대로 들어가졌죠? 그러면 넥스트 버튼 다음 넘어가면 됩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 사 번 슬라이드에서요. 여기도 동일한 방법으로 이 이미지를 끌어다가 왼쪽 마우스로 끌어다가 쭉 놔주시면 됩니다. 네, 마우스볼을 돌리시, 마우스볼을 돌려서 밑으로 내리시거나 아니면 어, 요 스크롤바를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내리셔도 되고요. 자, 여기 이미지 들어가는 공간에 잘 맞춰서 그냥 순서적으로 빠진 이미지 다 넣어주시고, 음, 이미지가 많이 들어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를 좀 많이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도 어, 아까 일 번에 있던 그 방법과 동일합니다. 여기에서 이미지 요 위치를 왼쪽 마우스로 해가지고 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벗어나면 안 됩니다. 여기 틈 있죠? 요 벗어나면 안 돼요. 벗어나면은 이미지가 영상이 나올 때 약간 이상하게 나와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옮겼죠? 그러면 요 위에 이미지 클릭하시고 여기도 중앙을 잡아주시고, 네, 이렇게 조금씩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중간으로 이미지를 중간으로만 당겨 주시면 돼요. 요 사각틀 안에만 잘 들어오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맞았고요. 여기는 조금 당길게요. 자, 쭉 올리시고 요 이미지도 이쪽으로 가운데로 해서 좀 맞춰주시고요. 중앙으로 이미지가 잘리지 않도록. 네, 이 이미지는 왼쪽으로 좀 옮겨주면 되겠죠. 사진 자체가 이렇게 한쪽으로 인물이 쏠려 있으니까 어쩔 수 없죠. 네, 이건 됐고요. 여기도 왼쪽으로 클릭하고 좀 당겨주면 되겠죠. 예. 각 이미지마다 위치, 인물 요 위치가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그 사진 넣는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플레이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플레이를 한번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인물이 잘리는 게 없는지. 네, 없으면 여기 첫 번째로 오셔서, 아, 두 번째에서 오토를, 사진을 오토를 눌러주시든지 아니면 수치 아시죠? 네, 이제 수치는 몇이라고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네, 많이 해서 다 아실 거라고 봅니다. 어, 혹시라도 어, 수치가 몇인지 모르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강좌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자, 여기도 이미지가 세 개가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이미지 끌어다가 여기도 이렇게 해서 놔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원래 백그라운드 이미지인데 그냥 제가 어, 넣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넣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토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잘 들어가졌는지 안 들어가졌는지 확인 잘 안 될 때는 이펙트 누르셔서 여기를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잘 들어가졌죠? 세 개 다. 네, 넥스트 버튼 눌러서 육 번 슬라이드로 넘어왔습니다. 육 번 슬라이드에서는 이 마스크가 동그라미이기 때문에, 원이기 때문에 인물이 중앙에 있는 인물을, 이미지를 예, 넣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도 인물이 중앙에 있는 이미지로 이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 이미지 넣어줄게요. 원래 백그라운드 요, 요 밑에는 백그라운드 이미지인데 그냥 넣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시고 네, 이미지가 안 잘렸죠. 그러면 사진 눌러서 두 번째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오토 있죠? 네, 사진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오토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시고 이렇게 오토 눌러주시고 여기 이미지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여기 오토. 그러면 아무래도 하는 거 안 하는 것보다 낫죠, 이게. 근데 제가 알려드린 수치로 하시면 더 선명합니다. 자, 넥스트 버튼 눌러서 칠 번 슬라이드로 넘어옵니다. 아, 여기도 여기에서는 이미지가 들어간 게 어, 표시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들어간 건지 안 들어간 건지 알 수가 있어서 편해요. 그죠? 자, 이렇게 이미지가 좀 많이 잘리는 거는 어, 될 수 있는 대로 어, 사용을 하지 마십시오. 어, 잘못 들어갔네요. 모르고 마스크에다 놔버렸습니다. 자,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쭉 내려보시고, 여기는 같은 이미지가 같이 똑같은 게 세 장이 들어갔죠. 따로따로 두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도 맞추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얘는 필터로 가셔서 이렇게 지금 벌써 어, 첫 번째 이미지, 요 이미지가 잘렸죠. 그러면 요 이미지를 지금 이렇게 사각이 보이죠. 그러면은 아마 인물이 요 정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살짝 당겨서 네, 이쪽 이미지니까 여기다가 놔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밑으로 내려와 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반드시만 당겨 주세요. 네, 요 화살표 줄이 예, 직각이어야 됩니다. 계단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Copy to Next Keyframe 여기 있죠. 왼쪽 마우스 클릭. 그러면 옮겨졌죠. 그러신 다음에 다시 한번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어, 조금만 더 움직일게요. 오른쪽으로 좀 많이 온 것 같아요. 네, 이게 좀 힘듭니다. 얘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있는 이미지죠. 자, 일 번 됐고요. 가운데 있는 이미지는 요 이미지입니다. 요, 요 이미지인데 조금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와야 되겠죠. 자, 이 정도에서 오른쪽 마우스 키프레임 해주시고 다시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조금만 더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또 한번 해봅니다. 네, 중앙으로 와졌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이미지, 이미지가 사진이 잘렸죠. 그러면 얘는 오른쪽으로, 네, 오른쪽으로 살짝 옮겨주시고 키프레임 오른쪽 마우스 왼쪽 마우스 클릭 하시, 해주신 다음에 다시 이렇게 네, 잘 들어와졌죠. 다음에는 요 이미지입니다. 요 이미지일 거예요.
지금 요 이미지 같네요. 요 이미지니까 얘는 음, 지금 요 인물이 희미하게 보여지죠? 한번 볼까요? 요 이미지인지 아닌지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잠깐만요. 돌려놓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이미지네. 요 이미지. 요 이미지니까 좀 이렇게 얘도 오른쪽으로 좀 당겨 주시고 왼쪽으로 좀 당겨 주시고, 자, 키프레임 설정해 주시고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확인합니다. 네, 정확히 잘 돌아졌고 두 번째, 세 번째, 여기 네 번째죠. 이 사진입니다. 이 사진. 여기 네 번째가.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 사진이네요. 그럼 정, 잘 들어가졌죠? 중앙으로. 네, 요 이미지는 지금 잘렸네요. 그러면 요 이미지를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사 번 이미지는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오른쪽으로 좀 많이 옮겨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계단으로 변하지 않게 해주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여기 키프레임 있죠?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 조금 더 와야 되겠네요. 네, 이 정도 해서 네, 됐죠? 그러면 여기는 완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플레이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린 이미지 없죠? 네, 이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돼요. 다른 거는 어, 이미지만 교체해 주시고 다른 거는 뭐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크게 하나, 그 다음에 좀 이쪽으로 당겨서 네, 하나, 둘, 음, 얘를 넣을까요? 셋. 어, 이미지를 벌써 다 썼네요. 이쪽에 있는 이미지는 다 썼으니까 다른 이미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지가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백그라운드 이미지까지 다 바꿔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얘도 이렇게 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밑에 있는 이미지가 지금 현재 요 이미지가 잘렸죠. 그러면은 중간쯤 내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네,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그 이미지, 인물 이미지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지금 여기 맞아졌죠. 근데 제가 키프레임을 안 줘서 그럽니다. 자, 됐죠. 네, 조금만 더 내릴게요. 살짝 조금만 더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키프레임 일 번, 이 번. 네, 여기에 있는 삼 번 이미지도 동일한 방법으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또 키프레임 오른쪽 마우스 클릭, 왼쪽 마우스 클릭. 자, 볼게요. 네, 됐죠? 요 이미지는 조금만 더 올릴게요. 네, 사진이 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올려줘야 됩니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왼쪽 마우스 키프레임 클릭. 네, 이제 맞아졌을 거예요. 요 있는 요 이미지는 백그라운드 이미지이기 때문에 그냥 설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대로 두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쭉. 자, 네, 됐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넘어오셔서 어, 오토. 네, 오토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십, 다섯 번 삼십, 여섯 번째 마이너스 십 해주시면 이미지가 더 선명해집니다. 자, 넥스트 버튼에서 구 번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어, 웬만하면 이미지가 가운데에 들어있는 이미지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가운데 들어가 있는 이미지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동그라미 원 마스크죠. 그래서 확인해 볼게요. 플레이 시켜서. 네, 이렇게 해야지만이 어, 이미지가 잘리지 않고 잘 보여지죠. 네. 자, 여기도 오토 눌러주시고 사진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여기 오토 왼쪽 마우스 클릭, 여기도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여기 오토 왼쪽 마우스 클릭 다 해주시면 됩니다. 넥스트 버튼에서 십일 번 슬라이드로 넘어갑니다. 음, 십 번인가요? 네, 십 번이네요. 음, 여기도 이미지를, 자, 여기는 크롭으로 해서 이미지를 좀 잘라 주셔야 됩니다. 네, 별 그렇게 힘든 거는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음, 아마 이미지들이 아까 저쪽에 이미지하고 중복되는 이미지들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은 중복되지 않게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일 번 이미지에서 어, 플레이를 한번 시켜볼게요. 근데 여기 하얀 테두리가 없어졌죠? 그죠? 여기서 볼게요. 자, 여기서 플레이를 시켜보면 <clears throat> 네, 오른쪽 왼쪽 하얀 테두리가 없어요. 상하만 하얀 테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잘라 주셔야 돼요. 그러면 두 번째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크롭 들어오셔서 정사각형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대충 그냥 만들어 주세요. 저같이 이렇게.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정사각형 edit 눌러 주시고 네, 크롭 옛날 전에는 제가 체크해라 그랬는데 체크 안 해도 됩니다. 여기 edit 그냥 누르시고 어, 이렇게 사각을 만들어 주시고 확인 누르시면 자동으로 체크가 됩니다. 네, 전에는 잘 몰라 가지고 예, 체크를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대충 이렇게 정사각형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정확히 안 맞아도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테두리 보이나 안 보이나. 자, 아까는 안 보였었는데 이제 다 보이지죠. 테두리가. 근데 요 이미지는 조금 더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테두리가 안 보이죠. 플레이 시켜보고 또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 이제 다 보이지죠? 아닌데 하나가 또 빠진 것 같아요. 어, 요 이미지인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됐습니다. 전체 다 보이지죠? 테두리까지. 예, 넥스트 버튼 눌러서 다음 슬라이드 십일 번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십일 번 슬라이드도 이미지 그래서 세 개가 들어가죠. 백그라운드 이미지에 여기 넣어주고요. 얘도 오토 먼저 눌러줄게요. 방금도 그냥 오토 안 눌리고 넘어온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여기는 필터, 예, 이펙트, 여기 이펙트 눌러보셔서 쭉 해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뭐 학원, 확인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그냥 정사각으로 마스크 없이 들어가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자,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고 이미지 교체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현재 다 어, 똑같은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데 저는 따로따로 넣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따로따로 넣으시기 바랍니다. 예, 따로따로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리고 백그라운드는 그냥 어, 이미지는 음, 그냥 이대로 둘게요. 한번 볼게요. 네, 여기도 지금 이미지가 어, 사, 네 개가 어, 테두리가 없어졌죠. 아까 동일한 방법입니다. 그러면 여기 두 번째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크롭, 예, 사진 눌러주시고 크롭에서 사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정사각형 아까 동일한 방법으로.
네, 여기까지만 해주면 됩니다. 이 삼 번은 어, 가운데에 나오는 마스크를 이용해서 여기 보시면 브러쉬라고 써져 있죠. 마스크를 이용해서 나오는 영상 이미지이기 때문에 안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뭐 요 그 끝에 나오는, 어, 이미지들도, 어, 칼라로 나오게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여기서 올리시면 됩니다. 영으로 해주시면 돼요. 예, 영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게 칼라, 어, 농도입니다. 진하게 하고 여기 보이시죠? 예. 이렇게 하면 흑백으로 나오는 거고요. 그건 여러분 마음입니다. 그리고 요 이미지를, 어, 조금만 더 옮겨 줄게요. 어차피 마스크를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안 보이집니다. 자, 플레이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예, 가운데로 오니까 더 좋죠, 이미지가. 네, 그리고 칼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된다 그랬어요. 네, 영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해서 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누르시고 영. 자, 보겠습니다. 네, 칼라로 나오겠죠. 양쪽 사이드도 네 군데도. 네, 이런 식으로, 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이 번까지 다 했어요. 그러면은 시간대가 일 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어, 저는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합니다. 카피 해서 네, 빈 공간에 대시고 빈 공간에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쭉, 예, 우측으로 좌측으로 드래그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 번까지 와집니다. 그러면은 마우스를 놓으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아무 곳이나 오른쪽 마우스 클릭합니다. 클릭하시고 창이 뜨시면 카피, 여기 카피 있죠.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다음 십삼 번 슬라이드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paste에서 예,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십삼 번 옵션 창을 띄우신 다음에, 어, 이미지만 이렇게 해서, 어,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는 예, 여기 이미지 넣으시고 하는 방법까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교체하셨으면, 어, 맞춰주시는 거는 이제 아시죠? 아까 제가 다 말씀드렸으니까. 네, 됐습니다. 자, 들어간 부분에 이렇게 클릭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네, 그리고 하실 때 설정하실 때는 요 첫 번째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예. 이 이미지는 됐고요. 이미지는 살짝 조금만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자체가 조금 얼굴이 잘렸기 때문에, 예, 이것도 됐고요. 네, 이런 식으로 어, 전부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누르시고 아니면 넥스트 버튼 눌러서 같은 방법이니까 여기는 또 이미지를 네, 이렇게 같은 이미지 두 개 넣으셔도 되고 다른 이미지 넣으셔도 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다른 이미지 넣으실 때는 여기 있는 여기 있죠? 첫 번째 얘를 선명도를 올려주시고 칼라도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어, 흑백으로 똑같은 이미지 넣고 어, 흑백으로 원본 자체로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같은 방법으로 어, 이미지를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제일 마지막에는 트랜지션을 바꿔줘야 되겠죠. 그리고 뭐 여기 있는 전체적인 트랜지션도 여러분들이 어, 바꾸려면 바꿔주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시는 걸로 트랜지션 바꿔주시고, 지금 현재 트랜지션이 좀 짧아요. 그래서 예, 트랜지션을 전체적으로 이 초로 해줄게요. 이 초로. 네, 그러면 시간대가 이 분 사십 초 대, 네, 이 분 오십 초 대 좀, 네, 이 분 좀 넘습니다. 이 분. 이 분 사십 초 대입니다. 이 분 사십 초 대. 자, 이렇게 해서, 어, 영상을 다 만들어 봤고요. 꼭 이미지, 어, 넣고 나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그 귀찮으시면 오토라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미지, 어, 화질 올려주시고요. 렌더링 하시면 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최대한 빨리 한다고, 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다, 어, 다중 이미지, 어, 포토 슬라이드로 만들어 봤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무더운 날씨 속 건강 잘, 지, 잘 지키시고요. 다음 강좌에서 또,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좌의 시와 음악 사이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